치주 질환인 풍치를 겪고 있는 환자들에게 일상적으로 씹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는 치아들을 빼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치과의사가 제시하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당혹스럽거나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치과의사의 조언을 주의 깊게 듣고 빠른 시일 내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은 반드시 치아를 빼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풍치는 치아의 뿌리를 따라 발전하므로 심각한 풍치의 진행을 지연시키거나 멈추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해당 치아를 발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환자들이 가장 피해야 할 상황은 해당 치아를 빨리 빼는 것이 풍치의 진행을 막을지, 아니면 적극적인 잇몸 치료를 받아서 1, 2년 정도 더 지속할지를 결정하지 못하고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심한 풍치를 가지고 있지만 치아를 빼는 것을 당장 원하지 않는다면 꾸준한 전문적인 잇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잇몸 치료를 받지 않으면 잇몸 질환의 진행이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추후에 치아를 모두 빼고 틀니를 착용하길 원한다 해도 잇몸뼈의 유무는 틀니 사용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풍치로 인해서 치아 발치에 대한 의견을 들었을 경우 먼저 환자분이 빨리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풍치 치료와 치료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만약 현대 40대 이상이시고 흔들리는 치아가 있거나 씹을 때 제대로 씹지 못하는 치아가 있다면 반드시 치과에 방문하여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풍치는 심각한 단계에 이르기 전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 조기 진단과 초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